나를 버린다는 게, 그래, 나를 버리라고 하는데 법에서는 왜 너가 있다는 게 착각이니까. 착각에서 벗어나라 이거죠. 착각에서 벗어나야 자유가 오죠.
예, 스님, 어, 주변에서 저렇게 저런 체험을 얘기를 하는 것만으로도 에너지가 되게 이렇게 전해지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.
음.
저는 그 예전에 그 작년 이맘때쯤 불안증으로 되게 고생을 하고, 어, 약도 먹고 그랬었고, 그것 때문에 처음 스님과 이렇게 법문 들으면서도 그걸로 상담도 여러 번 했고 했는데, 어느 순간 그 불안의 실체가 없다는 걸 알았어요. 그래서 불안에 더 이상 끄달리지 않, 않았고, 그런데 최근에 그 이제 회사 일 중에 제가 어, 하던 업무가 아닌 걸 맡아서 좀 큰 행사를 치르고 나서는, 아, 그러니까 몸이 안 좋아지기 시작했는데 제가 그걸 잘 몰랐어요. 사실은 이 공부를 해서 그렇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제가 그걸 어, 따라가지를 않았어요. 그래서 제 뭐 수면의 질이 안 좋아지고 뭐 입이 마르고 <laughs> 뭐, 뭐 몸이 어떻게 변하는 거에 대해서 별로 신경을 안 썼거든요. 그러다가 결국은 너무 안 좋아져서 병원에 갔더니 이제 어, 그 교감신경에 문제가 생겼다고, 그래서 이제 치료를 받기 위해서 휴가를 내고 그랬는데, 그 누워서 이렇게 치료를 받으면서 음, 아, 번뇌가 보리라고? 이 불안이 보리라고? 도대체 어떻게 이 불안이 보리지? 그러니까 저에게, 제가 이제 그걸, 그 병을 알고 나서부터는 불안이 느껴지기 시작한 거예요. 그동안 계속, 아, 불안이 느-, 조금씩 올라왔지만, 아, 이거는 내가 딱 불안이라고 할 만한 감정은 아니야. 이렇게 생각했거든요. 근데, 음, 느껴졌어요. <laughs> 이제, 아, 이 가슴이 이렇게 뛰고 조이고, 맞아, 이게 불안이었지. 이렇게 알고 나서, 아, 도대체 이게 보리라고? 어떻게 이게 보리지?
그리고 공부를 하면서도 이런 불안이, 불안증을 다시 갖게 됐다는 게 어처구니가 없어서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, 아, 어쨌거나, 음, 불안증이 왔는데 예전처럼 막 괴로워하진 않았어요, 제가. 그거는 공부의 덕이라고 <laughs> 생각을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결국은 이걸 초기 증상에서 몰랐구나라는 생각 들고 공부 때문에 그, 그래서 좀 왔다 갔다 합니다, 이게.
뭘 왔다 갔다, 어디를, 어디와 어디를 왔다 갔다 하세요?
음, 그러니까 공부가, 아, 공부가, 공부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확실하게 확 믿어지질 않아요. 그러니까 그랬다면, 아, 공부의 장점만이 느껴졌을 텐데, 아, 이게 공부의 단점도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
무엇이 단점인 것 같으세요?
그러니까 제가 그, 제 생각이나 감정에 따라가지 않으니까 제 증상에 대해서 소홀히 하고 몰랐잖아요. 그래서 초반에 잡을 수 있었던 걸 그냥 방치해뒀던 거죠.
그것이 왜 단점이 되나요? 공부가 뭔데요?
하,
그런 걸 초반에 잡을 수 있는 것이 공부인가요?
아니, 그냥 생활이죠, 그건. 그냥,
예를 들어서 아픈 게 빨리 낫는다든가 잘 낫게 한다든가 칠십 살 살 거를 팔십 살 살게 한다든가 뭔가 생활에 더 돈이 더 많이 벌어진다든가 건강이 더 좋아진다든가 빨리 아픈 거를 알아채고 병원에 간다든가 이런 게 마음 공부하고 상관이 있나요?
그래도, 음. 그러니까 마음 공부랑 상관은 없는데, 마음 공부를 안 했다면 더 빨리 알아챌 수 있었다는 거죠.
그럼 마음 공부 안 하면 되죠. 좀 더 빨리 알아채고 살게.
<laughs> 그래서 갑자기 이런 어떤, 아, 아, 어떤 게, 물론 공부는 끝까지 할 거예요. 공부하는 게 더 좋다는 건 알아요. 근데 잠깐의 의문이 생기는 거예요.
생활상에서 자기가 상대적인 이 생활상이라는 거는 상대적인 개념 속에서 유위법의 세상에서 더 좋고 나쁜 거하고 이 마음 공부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.
만약에 공부를 안, 하, 안 해서 백 살 살 건데 이 공부를 해서 팔십 살 산다. 어, 그러면은 공부하는 게 더 단점이네요. 그런 거 아니에요. 공부하고 몇 살 사는 건 상관이 없어요. 더 짧게 살 수도 더 길게 살 수도, 살 수도 어, 뭐 그런 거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. 마음의 괴로움과 상, 관련된 것이 공부이고 이 공부는 전부 백 퍼센트 마음과 관련된 거예요. 더 좋아지기를 바, 바란 마음이 있으니까 그럴지도 모르죠. 음, 이게 오히려 더 마이너스네. 단점이네. 그건 공부하고 상관없는 건데.
네.
어, 그걸 더 빨리 알아서 좀 더 건강해, 좀 더 오래 사는 거하고 공부하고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?
음, 제가 공부를 하면 아무래도 저한테 조금이라도 더 좋은 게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
자기라는 것조차 상인데 그 분별법의 세상에서 뭐가 더 좋아지는 거, 그거하고는 공부하고 아무 상관없어요. 나라는 것조차 다 버려야 되는데 아까 얘기했죠. 부처가 나타나면 부처를 죽이고 조사가 나타나면 조사를 죽이고 부모가 나타나면 부모를 죽이라고 선지식은 얘기를 했는데 내가 공부하면은 뭔가 아픈 것도 좀 더 빨리 알아채고 뭔가 어, 돈도 손해볼 걸 손해 덜 보고 속을 것도 덜 속고 어, 뭐가 좀 더 이익이 되겠지? 그런 마음으로 무슨 마음에 자유가 옵니까? 아, 상, 그건 아, 상 속에서의 삶인데. 나를 버린다는 게, 그래, 나를 버리라고 하는데 법에서는 왜 너가 있다는 게 착각이니까. 착각에서 벗어나라 이거죠. 착각에서 벗어나야 자유가 오죠. 그래서 과감해야죠. 해탈을 원하는 사람이 이놈의 아 상을 붙들고 바등바등바등 하고 이렇게 여기서 조그마한 계산이 돌아가서 무슨 해탈이 되겠습니까? 그게 사실 겁날 것도 없어요. 겁이, 겁이 난다는 것은 전부 분별심 속에 있을 때 겁나거든요. 전부 생각이거든요. 겁나는 것도 내가, 내가 죽을까봐, 내가 좀 덜 살까봐, 내 건강에 오히려 손해를 볼까봐. 여러분들이 마음 공부한 사람이 예를 들어 암 걸렸다가 어머 저 사람 공부를 못해서 암 걸렸나 보다 <laughs> 하겠지만 그런 거 하고 공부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. 그냥 과감하게 음, 그래요. 다 그 벗어나는 게 벗어나는 거 자유.
이런다.
벗어나려고 하는데 모든 것을 다 내가 잡고서 <laughs> 어떻게 벗어납니까? 벗어나는 거는 벗어나야 되는 거지.
아까 지금 잘못한 거? 아니, 있어.
음. 음, 법을 잘 한번 보세요. 경전이나 어록을 잘 한번 보세요. 뭐라고 쓰여 있는지. 그리고 딱 자기가 딱 분별이 멈추면 공부에 단점도 없고 장점도 없습니다. 사실은. 장, 단점도 없지만 장점도 없어요. 그거 다 자기 분별심에 불과해요. 결국 알고 보면 공부도 없는데 다, 단점은 어디고 장점은 어디겠습니까? 자기 기준이지.
예.
분별 속에서 그림, 그 그려진 그림 속에서 빠져서 사는 그 삶으로부터의 자유 아닙니까? 이것은. 이 몸, 몸땡이하고 상관이 없어요.
네. 네, 알겠습니다.
네. 그렇게, 그렇게 자라나는 거지 뭐. 애가 아프지, 아기가 넘어지지 않고 뛰어다닐 수 있습니까? 어른이 되어서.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면 결국은 어른이 되어서 뛰어다닐 수 있죠. 음. 각자 자라나는 애들마다 우여곡절을 겪고 자라날 것 아닙니까? 안 그런 사람이 누가 한 명이라도 있겠습니까? 나만큼 아프지 않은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? 나만큼 후회되지 않고 나만큼 갈등되지 않고 나만큼 머리 복잡하지 않고 나만큼 공부 못하는 것 같고 그렇지 않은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? 석가모니 부처님은 그런 과정을 안 거쳤을까요? 나 같은 과정? 다 나가, 나하고 똑같은 과정을 거칩니다. 나하고 누구나가. 불안하다, 겁난다 하는 것도 전부 생각이에요. 생각. 뭐 팔십 년 사는 것보다 구십 년 사는 게 더 좋습니까? 네. 그래요. 알겠습니다. 다 됐죠?
네, 고맙습니다.
네. 네.